아버지의 무죄를 밝혀내겠어. 반드시. 찾았다.
응? 뭐? 뭐라고?
윤 회장은 자신의 컴퓨터가 해킹당한 것을 보고 놀랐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내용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화면에 오 년 전 사라진 이백억 원의 행방을 알고 있습니다. 내일 아홉 시에 회장실에서 증명하겠습니다 라고 떠 있었기 때문이죠. 윤 회장은 그 즉시 이 해커, 즉 태준의 제안을 수락하는데 회장실에 들어온 태준을 보고는 모두가 놀랐습니다. 설마 겨우 열한 살 된 꼬마아이일 줄은 몰랐기 때문이죠.
그래, 네가 우리 회사를 해킹했다지? 무엇으로 증명할 테냐?
제가 십 분 안에 이 회사를 다시 해킹해 볼게요.
하지만 태준에게는 십 분도 필요 없었습니다. 게다가 단순히 해킹만 하는 것이 아닌 오 년 전 사라진 이백억 원의 행방을 정확히 알아낼 뿐 아니라 그 범인을 특정하기까지 하는데 과연 그 범인은 누구일까요?